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주달입니다. 오늘은 주식 얘기 말고 언젠간 좀 한번 특히 젊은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을 오늘 좀 드려보려고 해요. 다들 아마 젊을 때, 물론 이게 꼭 젊다고만 하는 고민은 아니죠. 나이가 들어서도 이제 할 수 있는 고민인데 인생의 가장 큰 고민거리죠. 직업 선택부터 내 인생의 설계까지, 내 인생의 플랜을 짜는 아마 가장 큰 고민거리일 텐데 이거에 대해서 오늘 좀 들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이에 앞서서 제가 살면서 느낀 가장 안 좋은 말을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빨간 글씨로 해놨는데 보통의 제 또래도 그렇고 제 윗세대도 그렇고 부모님들의 대부분의 특징이죠. 공부만 잘하면 다 잘 될 거다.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해라. 공부 공부. 거의 다 이렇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즘 어때요? 이제 졸업하고 특히 뭐 요즘뿐만 아니라 이 전 세대부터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했는데 좋은 대학교를 나와도 취직 안 되는 경우 허다하죠. 그래서 뭐 다 잘 된다고 해서 해봤는데 잘 안 됐어. 이제 그럼 어떡할 거예요, 이제? <laughs> 그리고 또 막상 공부를 했는데 이게 나랑 너무 안 맞아. 도저히 나 이걸 못할 것 같아. 그럼 어떡할 거예요? 굉장히 좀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직업 선택부터 인생 플랜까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은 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워렌 버핏도 특히 이런 얘기 많이 하고 뭔가 성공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어릴 때 내가 좋아하는 걸 파악하고 그리고 그와 관련된 일을 하라는 그 얘기를 정말 많이 하죠. 왜냐하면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릴 때부터 공부는 정말 취미가 없었어요. 공부는 취미가 없었고 좋아했던 거라고는 아주 어릴 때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우연히 지나가다가 팝송을 듣고 그 팝송이 너무 좋아서 종일 그 테이프를 사서 따라 부르고 또 너무 좋은 거는 외워서 부르고 그래서 거의 당시에 빌보드 탑 100에 있는 그 가수들의 테이프를 그 당시에도 좀 비쌌어요, 테이프가. 근데 정말 용돈을 아껴서 거기에만 돈을 썼는데 그 테이프를 정말 다 사서 모아서 듣는 게 저의 굉장히 큰 취미였어요. 그렇게 그 뒤로도 뭐 미국 WWF 프로레슬링이라든지 이런 미국 문화를 매우 좋아해서 다른 공부는 몰라도 그냥 영어는 괜찮게 했어요. 뭐 근데 그렇다고 그게 이제 영어 공부를 좋아했냐? 근데 그건 또 아니에요. 그냥 영어 하는 것 자체가 좋았을 뿐이지. 그래서 뭐 일례로 제가 이제 당시에도 속셈학원을 다녔는데 그때 이제 영어 선생님이 얘가 조금 뭔가를 하는 것 같으니까 더 가르쳐주고 싶은 그런 좀 욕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 시간이 다 끝났는데 저만 붙잡고 한 20분을 더 수업을 막 시킨 거예요. 그때가 아마 4학년 때였는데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하기 싫어서 울었거든요. <laughs> 뭐 지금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고마운 그런 분이었는데 어쨌든 그만큼 저는 공부에는 취미가 없었다. 이제 그렇게 살다가 이제 게임을 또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예전 뭐 게임기들도 종류별로 다 있었고 했는데 그러던 와중에 이제 옛날 5.25 플로피 디스크를 꽂고 하는 그 컴퓨터가 있었죠. 물론 그 전부터 했어요. 맥부터 해서 뭐 팩을 꼽는 것까지. 근데 어쨌든 이제 그런 디스크를 꽂고 어떤 게임을 설치하고 이렇게 실행이 되면 게임을 즐기는 그런 걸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지금이야 뭐 웹상으로 로그인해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뭐 다음 다음 마침 하면은 게임이 설치가 되지만 그 당시에는 뭔가를 하나 하려면 굉장히 힘들고 어떤 컴퓨터적인 지식도 많이 필요했고 또 디스크도 망가지기 일쑤였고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컴퓨터에 대한 습득을 굉장히 빨리 했어요. 또래 친구들보다. 근데 그거를 물론 게임을 하기 위해서 습득한 것도 있지만 그걸 하는 걸 또 굉장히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단순히 가볍게 아, 나 이거 좋아, 이거 좋아, 나 뭐 짜장면 좋아 이런 게 아니라 거기에 몇 시간 동안 집중해서 할 만큼 굉장히 그 컴퓨터를 익히는 거를 좋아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커서 뭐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직업을 가졌었는데 이제 종국에는 30살 정도가 되고 늦게 시작했죠, 일을. 이 컴퓨터 관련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뭐 컴퓨터 엔지니어 그리고 영업, 판매, 뭐 렌트까지도 이제 하게 됐고, 근데 컴퓨터만 있다고 컴퓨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컴퓨터만 판다고 또 컴퓨터 어떤 관리, 유지 보수를 해준다고 컴퓨터만 하는 게 아니고 컴퓨터가 있으면 또 컴퓨터, 뭐 복합기 이런 것들이 연결되어 있죠. 근데 이제 회사에서는 당연히 하라고 하죠. 근데 이거를 내가 이거 왜 하지? 이거 다른 직원 시켜야지 라고 생각 안 하고 저는 다 배웠어요. 배워서 고장나면 어떻게 고치고 분해도 해보고, 그래서 프린트 복합기까지 기술적으로 다 알게 되고, 근데 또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큰 이제 사무실 회사랑 거래를 하다 보니까 또 서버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서버를 배우게 되고, 그럼 또 이 서버와 PC와 프린터와 연결된 각종 네트워크들을 또 배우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사무실에서 행해지는 그런 이 사무기기 관련된 것들을 다 할 줄 알게 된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거래처 입장에서도 뭔가 서류가 필요하거나 뭔가 이제 고장이 나거나 뭔가 필요한 물건이 있을 때, 아, 이건 어디 업체고 이건 어디 업체고 이건 어디 업체고 이건 얼마고 막 이러지 않고 그냥 저한테만 얘기하면은 모든 게 다 해결되는 이런 상황까지 온 거죠. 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은데, 그래서 또 그동안 그 십수년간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생긴 내 사람들, 내 인맥들, 거래처 사람들, 혹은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 물론 서로 도움이 되는 거긴 하지만 이런 인맥들이 이제 생기게 되겠죠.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이제 인생을 살면서 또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나에게 도움이 되거나 물론 나도 도움을 주지만 이런 가까운 인맥들에게 도움을 받았을 때는 절대로 입으로만 고맙다, 혹은 심한 경우에는 문자나 카톡으로만 고맙다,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나랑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무조건 돈으로 감사 표시를 해야 됩니다. 특히 가까울수록 더 큰 돈을. 그래서 뭐 일례로 저 같은 경우 제가 인생에서 끝까지 함께할 파트너, 굉장히 가까운 사람이 한 명이 있어요. 지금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선배인데, 요 얼마 전에 1년은 좀 더 됐는데 어떤 이 일이 생겼을 때 저는 300만 원을 줬습니다. 뭐 보통 뭐 한 10만 원, 20만 원, 뭐 가까우면 30만 원 이렇게 주곤 하는데 저는 300만 원을 줬어요. 근데 이게 뭐 꼭 그래서 계산적으로 300만 원을 줬다라는 건 아니고 그만큼 고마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준 거고, 뭐 계산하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분명히 이 사람과 나와의 관계는 300만 원의 수배 수십 배의 그런 큰 가치로 나에게 또 다가오게 됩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떤 고마운 사람일수록 내가 허용 가능한 선에서 금전적으로 충분히 그 사람에게 보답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근데 반대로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뭔가 크게 뭔가를 준다라고 하면 부담이 될 수도 있겠죠. <laughs> 네, 잘 생각해보고 아무튼 중요한 거는 항상 고마움은 돈으로 표시를 해야 된다. 다만 내가 뭐 200만 원을 번다면 뭐 20만 원이라도 이렇게 마음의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20만 원 이상의 가치를 그 사람이 주게 될 거예요. 네. 근데 가끔 요즘에 뉴스에 보면은 참 힘들게 공부해서 공무원이 됐는데 이 공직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해서 퇴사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이게 사람이 정말 힘들게 붙든 어떻게 됐든 하기 싫은 일을 한다라는 건 정말 쉽지 않아요. 뭐 예를 들면 한 자리에 가만 앉아서 일을 하는 그런 사무실 일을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 앉아서 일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제 저 같은 경우가 그런데, 그래서 직업을 선택할 때도 이런 것도 중요해요. 내가 이 사무실에서 일하는 체질인지, 단순히 뭐 무거운 거 들고 이런 걸 떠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물론 제가 지금은 상황상 <laughs> 원치 않게 사무실에서 좀 근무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직업을 선택할 때 나를 잘 돌아보고 내가 뭘 좋아하고 더 나아가서 그 뭔가를 했을 때 내가 집중해서 막 이렇게 열정적으로 했었는지 이런 거를 파악해서 그쪽 방향으로 직업을 선택해야지 삶의 만족도도 높아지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이걸 하다 보면 또 목표가 생기고 이렇게 선순환이 됩니다. 이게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면은 이런 삶의 목표라든지 이런 게 생기기가 힘들어요. 그냥 버티자 모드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정말 이제 나이가 들고 중년이 됐을 때 우울증에 빠지는 사람들을 저는 많이 봤어요. 일이 힘들지 않아도 특별히 이렇게 하는 일이 없어도 삶의 만족감이 없고 목표가 없기 때문에 느슨해지고 나태해지고 그러다 보면 정말 쉽게 우울증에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근데 이제 내가 어떤 좋아하는 일, 열정적인 일을 하게 되고 내가 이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목표가 생기고, 그렇다 보면은 이제 저의 목표는, 저의 이제 인생의 시즌 2의 목표는 지금 이 월급 생활을 끝내고 법인을 만들어서 이제 법인으로 돈을 벌겠죠. 그러면 이 법인으로 번 잉여 자금을 투자를 할 거예요. 주식 투자를 해서 계속해서 이 돈을 굴려서 훗날 이 금액이, 이 스노우볼이 커져서 이 투자 소득만으로도 회사가 굴러갈 수 있게 만드는 게, 뭐 버크셔 해서웨이 정도는 아니고 <laughs> 그냥 자연스레 이렇게 굴러갈 수 있게 만드는 법인 회사를 만드는 게 제 인생의 최종 목표고, 그래서 노후에 일을 할 수 없을 때도 이 회사에서 이 나오는 투자금으로, 정확히는 배당이 되겠죠. 이걸로 이제 돈을 벌어서 편하게 놀고 먹을 수 있는 이런 회사를 만드는 게 제 최종 꿈입니다. 그리고 물론 아까 얘기했던 제 파트너와 함께 같이 둘이서 이런 회사를 만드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가끔은 이런 좋은 사람과 만날 수 있게 해준 걸 하늘에 감사하게 생각할 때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좀 행운이다라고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쨌든 이런 나에게 맞는 그런 직업을 찾게 되면은 초봉이 적든 말든 많든 그런 걸 따지지 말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반대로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정말 내가 하기 싫은 일은 오래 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내 삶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렇게 직업을 선택하면 최소한 그런 좋은 직업을 선택하게 됐다면 정말 이빨 꽉 깨물고 내 인생의 최소 10년 이상을 여기에다 갈아 넣으면은 정말 저처럼 특별한 재능이나 이렇게 똑똑한 지능 없이도 남들보다 많은 돈을 벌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겁니다. 돈도 그렇고 삶의 만족도도 그렇고 어떤 목표의식도 그렇고 다 선순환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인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직업을 선택하면 되고, 제가 뭐 아까 컴퓨터 얘기만 말씀드렸지만 뭐 외에도 많죠. 나는 뭐 사람 만나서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거에 좋아. 그럼 뭐 예능 쪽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어떤 사람 만나서 하는 영업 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걸 집중해서 잘하고, 내가 비록 산만하더라도 분명히 한두 개는 있어요. 그래서 잘 생각해서 직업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 이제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꼭 하셔야 되는 거. 반드시 실비보험을 들어야 됩니다. 실비보험을 들어야 되고, 다쳤을 때 병원비를 이제 환급받는 그런 보험. 그리고 만약에 우리 가족이 어떤 암이라든지 어떤 특정 질병에 가족력이 있다라고 하면 그 질병에 대한 보험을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이 이유는 만약에 이 일이 발생했을 때 사회초년생 혹은 수년간 일을 해도 갑자기 이런 큰 돈이 있진 않거든요. 보통은. 이렇게 되면은 이걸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감당할 수 있게 해지를 거는 거예요. 주식으로 치면 안전장치를 거는 거죠. 그래서 뭐 이 외에도 뭔가 개인적으로도 다 있을 거예요. 어떤 큰 소모값이 있을 것 같은 거는 꼭 안전장치를 해놔야 된다. 비록 매달 얼마씩 나가더라도. 그게 조금씩 버리는 돈이 될지라도 반드시 안전장치를 해놔야 되고, 근데 다 너무 오버하지 말고, 아, 내가 죽으면 뭐 가족들이 먹고 살 수 있게 생명보험을 엄청 들어놔야겠다, 이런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시고 살아가는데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절대로 대출을 하지 말고 신용카드도 쓰지 마세요. 뭐 신용카드 혜택 뭐 있는데요? 하지 마세요. 그리고 체크카드를 쓰세요. 체크카드를. 반드시 신용카드도 한 달 혹은 할부를 하면 그거 다 빚이에요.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될 텐데, 만약에 여자 쪽에서 능력을 훨씬 벗어나는 자가 집이 있어야 결혼하겠다, 너랑 결혼하겠다 이런 사람이 있으면 만나지 마세요. 인생에 도움 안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 둘이, 저는 솔직히 그래요. 둘이 사는데 능력이 되는 범위 내에서 뭐 월세든 전세든 얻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 뭐 전세도 굉장히 굉장히 능력 밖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둘이 사는데 저는 작은 원룸 하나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원룸 월세 하나면. 그래서 대출 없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시작해서 차곡차곡 모아나가는, 게임도 레벨 1레벨부터 뭔가 굉장히 좋은 아이템을 차고 나오진 않죠. 굉장히 뭐 비루한 아이템을 차고 시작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내 캐릭터가 엄청나게 성장해 있죠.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대출 없이 이런 가능한 범위 내에서 시작을 하는 게 정말 후에 복리 효과가 점점 더 커지는 그 금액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커지기 때문에 절대로 대출 받지 마시고, 여행 가고 싶으면 따로 조금씩 돈을 모아서 돈이 얼마큼 됐다, 내가 그 달에 신용카드로 막 긁어서 여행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다 빚이에요. 뭐 할부든 뭐든. 만약에 내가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겨서 누워도 다 갚아야 되는 돈이거든요. 그래서 빚지지 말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 뭐든 해결을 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소득이 생길 텐데 이때 뭐 체크카드나 이 보험처럼 마찬가지로 꼭 해야 되는 게 연금저축계좌, 그리고 IRP, 그리고 직장에서는 퇴직연금 DC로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남은 돈은 연금저축계좌에 매달 정해진 날짜에 적금하듯이 계속 투자를 하세요. 이제 최대는 이 세 개를 합쳐서 1,800만 원까지 세제 혜택이 있고, 뭐 예를 들면은 1,800만 원을 12달로 나누면 뭐 매달 1일 날 뭐 VOO에 150만 원씩 투자한다. 이런 식의 계획을 짜서 뭐 10년, 20년, 30년 꾸준히 투자하세요. 그래서 이걸로 투자를 하고, 만약에 이것보다 금액이 더 남는다. 이거는 이제 일반 주식 계좌를 만들어서 제 주식은 달다 채널을 <laughs> 참고하면서 주식 투자를 하면 됩니다. 지금 뭐 ISA 계좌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좀 살펴봤는데 아직까지는 굳이 이걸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혜택이 더 많이 혜택을 준다 하면은 고려해 볼 만하지만 지금 정도의 혜택에서는 별로 메리트는 느껴지진 않아요. 그래서 요 정도 1,800만 원까지 하고 그 이상의 돈은 일반 계좌로 투자하는 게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면은 또 아이에 대한 문제가 생기겠죠. 근데 이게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과 이제 이어지는 얘기인데, 애를 낳으면 막 교육에 엄청나게 때려 붓습니다. 좋은 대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아니면 뭐 좋은 교양을 쌓기 위해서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봤는데, 일단 결론적으로는 좋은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 이것저것 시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거기에다 돈을 쏟아붓고 애는 애대로 힘들고 이런데, 이제 그럴 필요는 없고, 왜냐면 이 아이가 뭘 좋아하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잘 파악을 하는 게 더 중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제가 한 10여 년 이상 인생을 갈아 넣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이 내 인생을 갈아 넣는 이 시기에 정말 힘들죠. 막 차 타고 가다가 정말 울기도 하고 그럴 정도로 힘이 들 때가 많은데, 그때마다 정말 큰 힘이 되는 게 이 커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힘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열심히 살고 뭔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은 다 애기 아빠들이 많아요. 퍼센티지로 봤을 때. 대부분이 혼자서 이렇게 그냥 월급 루팡이라든지 뭐 그냥 고만고만 살겠다 하는 사람들은 그런 의욕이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 인생을 갈아넣는, 나를 업그레이드하는 이런 시기, 힘든 시기에 정말 이 커나가는 애들을 보며 힘을 내게 되는 게 너무나 큰 그런 장점이기 때문에 결혼은 일반적으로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일에 몰두를 하고 살아가는데, 이제 부부간에도 공격수와 서포터가 분명히 나눠집니다. 맞벌이라면은 둘 중 누가 더 잘 되는지를 보고 그 사람을 밀어줘야 돼요. 그리고 특히 뭐 와이프가 잘 된다면 내가 남자라고 해서 무조건 공격수가 아니라 그 사람을 서포터 해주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서포터라는 거는 그 사람이 좀 더 일에만 집중할 수 있게, 집에서 편하게 쉴 수 있게 집안일을 내가 한다든지 일 외적인 거에 신경을 안 쓰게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하는 게 좋고, 그러면 그 사람은 점점 더 잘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집안이 점점 더 부를 축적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고. 그런데 둘 다 공격수거나 둘 다 서포터면은 맨날 싸우고 맨날 비리비리하고 정말 이 집안 자체가 매우 힘들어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우린 부부니까 똑같이, 아니면 네가 남자니까 이렇게 해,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공격과 서포터를 잘 나눠서 우리가 이제 한 팀이라고 생각하고 가정을 꾸려나가면은 잘 될 겁니다. 이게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운동할 때 에이스에게 팀원들이 밀어주잖아요. 그거 왜 그래요? 이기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거의 비슷한 거라고 봐요. 그래서 뭐 남자라고 자존심 상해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그렇게 돼서 이제 돈을 많이 벌게 되면은 어지간한 걸로 이제 싸움도 안 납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와이프가 매달 1,000만 원씩 벌어와. 싸움 나겠어요? 내가 건드리지도 않겠죠. <laughs> 그런 거예요. 그래서 둘이 이런 연금저축까지도 잘 해놓으면, 잘 해놔서 노후까지 보장이 다 되면은 물론 인생에 힘든 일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평온하게 좀 더 남들보다도 훨씬 여유를 갖고 그렇게 잘 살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제 더 잘 되고 덜 잘 되고 요런 편차는 있을 수 있겠죠. 이거는 이제 운이 좀 운이라는 요소가 좀 들어가는 부분이라 그렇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인생을 설계해서 열심히 살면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가끔 뭐 인터넷이나 이런 SNS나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아주 젊은 친구들이 뭐 연봉 1억에 대해서 뭐 이런 환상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를 가끔 보는데 <clears throat> 특별한 거 없습니다. 뭐 사는 거 다 비슷하고 다만 좀 더 여유가 생기고 뭐 예전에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첫 월급이 정확하진 않은데 한 160만 원이었나? 180만 원이었나 그랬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정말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돈도 모자르고 막 그랬는데 이런 게 이제 여유가 생기면서 이게 나한테 필요한가? 뭐 요렇게 생각이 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더 돈을 막 쓰지 않고 또 오히려 더 돈을 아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막 뭔가 부족할 때는 너무 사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막 저것도 시켜 먹고 싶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많이 바뀌어요. 되려 더 안 쓰게 되고 더 아껴서 투자를 하게 되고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 작게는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그런 또 비슷한 사람들을 또 많이 만나게 되는 그런 환경이 갖춰지고, 그러면서 내 행동이나 내 매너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선순환이 되는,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이 돼서 점점 더 내 부도 그렇고 생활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직업 선택부터 좀 인생 설계까지 좀 두서없이 그래도 정리한다고 해서 해놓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영상미 1도 없는 <laughs> 영상에.
네, 하여튼 요즘에 굉장히 힘들고 힘들다 보니까 멘탈이 깨져서 뭔가 폭력적이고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좀 자주 일어나기도 하는 요즘 세상인데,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혹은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뭔가 희망을 갖고 좀 사셨으면 좋겠어요. 국가가 이렇고 세상이 이렇고 이런 거 비관해봐야 나만 더 안 좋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가끔 요즘에 뉴스 보면은 일본 국가는 잘 살게 되지만 국민들은 가난해지고 점점 병 들어간다, 이런 이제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제가 일본 사람이라면 계속 이제 아까는 대출을 하지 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laughs> 이건 일본은 좀 특수한 경우니까 엔화를 계속 빌려서 빌릴 수 있는 데까지 빌리고, 그리고 회사에서 일하고 남은 돈은 계속 달러로 바꿨을 거예요. 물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지만 특히나 더 그러면 환차익 플러스 주식 수익 플러스 하면은 남들보다 두세 배는 더 벌겠죠. 근데 내가 이런 부정적인 것만 갖고, 아, 엔화는 쓰레기야, 맨날 가치가 떨어지네, 아, 내가 회사에서 뭐하러 열심히 일하나, 이런 생각만 갖고 살면은 답이 없어요. 생각을 바꿔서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나한테 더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든지, 얼마든지 이런 생각을 잘 하면은 다 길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희망을 갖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그렇게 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얘기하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laughs> 30분이나 됐네요. 이거 나도 1, 2부로 나눠볼까 <laughs> 싶긴 해요. 네, 주식 얘기할 거 없어서 한번 언젠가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